휴머니티 프로토콜은 이천이십오 년 현재 주목받고 있는 암호화폐 프로젝트 중 하나입니다. 특히 월드코인의 경쟁사로서 프라이버시 중심의 웹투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최근 시장에서는 하루 동안 오십삼 퍼센트나 급등하는 놀라운 성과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주요 로드맵 공개. 휴머니티 프로토콜은 이천이십오 년 주요 로드맵을 공개했어요. 특히 달러 H 토큰 출시가 임박했다는 발표는 투자자들의 큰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로드맵 공개는 프로젝트의 미래 방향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로 이를 통해 투자자들은 프로젝트의 발전 가능성을 가늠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독점으로 입수한 데이터와 함께 여러분이 놓치면 안 될 핵심 포인트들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특히 고점에 물리신 분들이 고민이 많으셔서 연락을 주시고 계세요. 이러한 답답함을 해소해드리고자 제가 어렵게 준비해온 내용으로 국외, 국내, 글로벌 세력들에 대한 일정과 매수 매도 구간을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한 비밀 자료를 입수하였습니다. 사실 코인 투자는 겉으로 보이는 차트나 기술적 분석만으로는 그 본질을 파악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겠지만 결국 시장의 움직임은 세력의 의지에 따라 좌우되는 경향이 큽니다. 이는 휴머니티 프로토콜 코인의 시세가 국내 시장의 작은 움직임보다는 글로벌 세력들의 자금 흐름에 훨씬 더 민감하게 반응하며 시세가 분출되는 독특한 특징을 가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제가 이전에도 세력들의 거래 매뉴얼과 포트폴리오를 공유드렸고 이를 통해 수익을 보신 분들이 많습니다. 현재 휴머니티 프로토콜 코인은 다시 한번 강력한 펌핑을 준비하는 모습입니다. 제가 확인한 자료에 따르면 최소 수십 배 이상의 상승 잠재력이 있는 매우 유리한 구간입니다. 홀더분들이 본전 탈출을 넘어 제대로 된 수익을 얻으시길 바라는 마음에서의 자료를 무료로 공유해 드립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로 남겨주시면 해당 자료를 무료로 보내드립니다.